네, 다음 질문으로 제가 이렇게 이십 대 여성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요새 참 치안이 걱정이 많이 되고 뭐 혼자 자취를 한다든지 아니면 늦은 퇴근길에 호신에 대한 염려가 되게 많던데요. 여성이 어떻게 자신을 호-, 호신할 수 있을까요? 꼭 여성이 아니더라도 어떤 체격이, 어, 체력이 뭐 힘이 약한 사람이 어떻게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그렇게 쉬운가? <laughs> 만약 여성분이 그냥 뭐 운동 안 하고 그냥 일반 여성이 뭐 호신을 위해서 무예 수련을 한다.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 이게 일반 여성들이 그런 위기에 도착했을 때, 이제 봉착했을 때 그걸 어떻게 쓰느냐? 깡이 쓰이지. 그 깡을 기르는데 아주 오래 걸린다는 얘기지. 왜? 어, 그 깡은 만들어진다기보다도 타고난 것도 있고 또 뭐 만들어지기까지 엄청나게 좀 걸려. 사실 솔직한 얘기로. 나도 이거 뭐, 뭐 사람들 무예 가르치지만은 그냥 이렇게 구라는 치고 싶지 않아, 솔직히. 그렇게 가능해도 그 범죄자의 사람에 따라서 틀리지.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느냐가 또 틀리지. 거기다 또 무기까지 들어봐. 무기를 막어? 그거 못 막어. 왜? 나도 못 막어. 왜? 나도 옛날에 제자들, 너도 들었을 거 아니야. 옛날에 내가 저 어디서 해갖고 사시미칼 들어왔을 때 나 오줌 쌌다고. 찔끔했어. 왜? 아무것도 못했어. 움직이지도 못했어. 그때 그, 그 친구가 찔르려고 찔러갖고 진짜 들어간 거야. 근데 내가 그때 겨울에 갖고 잠바를 입고 있어서 옆으로 빠져버린 거야. 살짝. 그게 들어갔어 봐. 그게 실제 상황이야. 실제 상황에 내가 그렇게 운동을 하고 뭐 칼 맞고 뭐 이러는 거 연습을 했어도 그 상황에서 아무것도 못했어. 왜? 안 움직이더라고. 그 짧은 순간에. 그리고 나서 나도 모르게 찔끔했어. 처음 겪는 거 있잖아. 나는 그러니까 나 여기서 수련할 때 애들 그 칼 갖고 덤비고 가만히 있으라 그러지 괜히. 예전에도 그 몇 년도야. 그때도 뭐 싸움 났는데 어떤 뭐 사범이 그 실검 나 진검 가지고 나와갖고 딱 했는데 손목 두 개 댕강 잘렸잖아. 자네도 그 전에 저 진검으로 잘라봤잖아. 그냥 잘리지?
그쵸.
무슨 오이 잘리는 거 같지?
그쵸.
그렇게 잘리는 거야. 그거 그 무기를 뭔 수로 막어. 그 말이 돼 그거? 나는 그런 거 우리 이런 거 수련하고 그러면 그런 거 질문 많이 하잖아. 이거 어떻게 막어요? 어떻게 막어? 못 막지. 그렇게 그거 막으려면 뭐 후레쉬맨? 그 정도는 돼야지 막는 거 아니야? 그 우연치 않게 어떻게 갖고 손목이라도 잡고 이랬을 때는 뭐 기술을 쓸 수 있지만은 예를 들어서 진검 같은 거 그런 거 휘두르면 스쳐도 그냥 팔이 뚝 잘리는데 그거 뭐 총하고 똑같은 거지. 그리고 뭐 조그만 칼 뭐 이런 거 회칼 같은 것도 봐. 그게 나 그게 더 무섭더라. 그 어디로 들어올 줄 알아? 그걸 막어? 그 손가락 같은 거 손가락 그냥 잘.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새 우리 저 도장에도 좀 약한 사람들 들어오고 그러면은 처음에 보면은 일주일을 못 버티잖아. 왜? 괜히 뭐 의식적으로 자기가 피해망상증 같이 그런 게 있잖아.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야. 왜? 뭔가를 사람이 무예를 배우든 뭘 배우든 사람을 때리는 법을 배우면은 그렇게 실행하면 돼. 그럼 진짜 갖다 맞추는 거야. 그 쉬워. 사람 때리는 거. 그러니까 학교에서 못된 짓 하고 막 이러는 애들 봐. 애들 서슴없이 때리잖아. 왜 때리는가? 어, 때려보니까 쉬워. 그러니까 쉬우니까 계속 때리는 거야. 그러다가 임자를 한번 만나는 거지. 만만치, 만만하게 봤더니 툭 건드렸다가 아주 뭐 작살나게 맞는 거지. 왜? 원래 그런 거야. 그리고 이제 힘이 없거나 뭐 이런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거기에 너무 빠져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무예란 뭐냐? 적은 힘으로 큰 힘을 내는 법을 배우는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몸이 약한 사람들이 어? 이런 치고 때리고 하는 걸 던지고 하는 걸 이렇게 배워. 그럼 일반 사람들, 운동 안 하는 사람들 했을 때 아무리 힘이 약하더라도 쉽게는 안 진단 말이야. 그게 무예야. 그게 무술이고. 그럼 힘이 세고 뭐 체격도 좋고 뭐 좋아. 다 좋아. 그런 친구들이 또 이걸 배우면 더 세지겠지. 사람 예를 들어서 이제 무슨 둘이 이게 대련을 해. 대련을 할 때 누가 이기냐? 빠르고 체력 좋은 사람이 이겨. 왜? 그거 당연한 거지. 오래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리고 빠르고 빨라 지치지. 기술은 그 다음이야. 왜? 기술은 좀 좋은데 느려. 그리고 체력이 약해. 뭐 한두 번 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나 빨라. 빠르고 체력이 좋아. 그러면은 오래 간다는 거지. 그, 그 건전지 선전하고 똑같은 거야. 여, 여성이나 남성이나 다 똑같은 거야. 아무 운동을 안 했고 이런 걸 안 했으면 힘든 거지. 왜? 어떻게 할 수, 대처를 못 하는 거야.
그럼 상대적으로 남자들보다 어떤 체격이 작고 어떤 근력이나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약한 여성이 이렇게 무예를 했을 때 그런 상황에 좀 어떻게 대처가 가능할까요?
보통 광고하려면 그렇게 할 수 있지. 광고하려면. 자네도 뭐 지금 뭐 그 수련을 지금 뭐 어? 인생의 뭐 칠십 퍼센트를 수련을 하고 지금까지 온, 어?
아, 이거 인터뷰지 않습니까, 이게?
아니 뭐, 아니 아무리 인터뷰라도 솔직한 얘기는 솔직하게 해야지.
<laughs> 네, 솔직한 얘기 솔직하게 해야죠.
그게 그렇게 해갖고 되면은 뭔 걱정 있어. 그렇잖아.
그쵸. 네.
그 자네 또 장교로 제대했으니까 알 거 아니야.
그쵸.
군대에서 그렇게 훈련을 하고 해서도 그 빵꾸나는 거 봐.
그쵸.
왜? 그 병사들이 경험이 없으니까. 경험이 있더라도 또 빵꾸나잖아. 그러니까 이게 여자들이, 여자들이라면 좀 그렇다.
아니 뭐 호신에 관련된 얘기니까 그냥 여자들이라고 하셔도.
어. 여자, 여자들이나 이제 좀 약한 사람들이 뭐 이걸 운동을 해서 하면은, 어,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 그러나 오래 해야 된다는 거지.
그쵸.
오래 해서 숙달이 돼갖고 몸에 배서 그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게 그렇게까지 오래 걸린다는 거야. 일, 이 년이 아니야, 그건.
그쵸.
굉장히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근데 단기간에 뭐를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거. 그건 좀 지양해야 되지 않겠나. 또 사람이, 사람과 사람이 맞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깡이란 말이야. 그 깡은 연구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은 어떤 상황을 겪어본 사람은 속에서 나오는 거야, 그 깡이. 왜? 죽어볼, 죽을 뻔한 사람들은 죽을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뭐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어딨어. 그렇잖아. 그 어떤 경험을 통해서 깡이 생성되는 사람들이 무서운 거지. 그리고 천, 선천적으로 깡이 좋은 사람들도 있고, 그 깡은 뭐 운동한다 그래서 만들어지는 건 아니지만 일정량은 채워지겠지. 뭐 그런 거야. 그래서 어, 이게 답이 없어. 왜? 이런 걸 뭐 어떻게 이제 좋게 얘기하면은 뭐 그, 그런 거 배워서 하면 어 이거 다 해, 해결이 된다 이렇게 해야지 뭐 원래 맞는 건데 나는 그렇게 못 하겠어. 사, 사실 그 친구들이 그렇게 오래 수련한다는 보장도 없고 대부분 그렇잖아. 뭐 좀 하다가 간두잖아. 어떤 친구 봐. 뭐 입관하고 도복 사고 회비 다 내놓고 일주일 나오고 안 나오는 거야. 그 전화도 안 받고. 왜? 창피한가 보지. 왜? 이런 사람들이 있어. 운동하고 가면은 삼, 사 일 동안 끙끙 앓아. 그 이제 체력이 약하거나 선천적으로 좀 약하게 태어난 사람들. 그럴 때도 얘기하면 돼. 얘기하면 되잖아. 거기에 맞춰서 하는데 그걸 그게 이제 또 얘기하기 힘들지. 그런데도 얘기하면 또 빨라지는 거 아닐까? 거기에 맞춰서 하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그 뭐 운동하고 나서 그 고통이 좀 줄어들고 그러면은 어느 순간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지. 그때부터 세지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호신을 한다는 건 상대방보다 강해지는 그런 장기간의 수련 기간이 필요한 거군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아이 그럼 야, 예를 들어 우리 골목에 가고 있어. 우리 이제 골목에 가잖아. 가는데 어떤 똥개가 갑자기 지랄 옆차기로 들어와 봐. 어떡할 거야? 피할 거야? 그걸 똥개를 뭐 발로 찰 거야?
그 생각해봐. 지랄 옆차기로 갑자기 도끼가 확 들어와. 그 물리거나 <laughs> 아니면 깜짝 놀래거나 뭐 급하면 발로 차겠지. 그런 거야, 호신이라는 게. 뭐 나도 봐. 길 가다가 누가 때리면 맞겠지. 그치? 맞고 나서 때려 그걸? 못 때리지. 나는 쪽팔려서 이제 뭐 제자들도 있는데 그거 때릴 수도 없고. 그럼 나, 나 같은 경우는 그래. 어디 가서 누가 시비 걸고 뭐 젊은 사람들 지나다 어깨 부딪히고 그러면 또 뭐라 그래. 거기다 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 못한단 말이야. 그러다 뭐 달라들어봐. 뭐 때려? 자식 같은 사람들을 때리냐고. 그래서 그- 그런 것도 그런 거 나도 문제가 있는 거지. 그런 거. 젊었을 때 같은 경우 뭐 씨씨티비도 없고 그랬으면 옛날 뭐 그런 짓 잘 하잖아. 그냥 타닥 치고 도망가고. 그럼 되는데 요새는 뭐 그런 게 없지. 그것도 굉장히 잘못된 거지. 근데 그 시대는 또 그랬단 말이야. 요즘 시대는 그런 게 아니잖아. 서로 뭐 욕하고 멱살 잡으면 쌍방으로 해갖고 경찰서 가면은 뭐 쌍방이라며.